일단 켜보면서 증상을 보죠. 뭐. 자,
어, 저, 아니, 아니, 딴 게 아니고 오늘 그냥 컴퓨터를 맡기고 가려고.
아, 증상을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수리는 금방 안 되시더라도, 예, 증상을 같이 보면서 확인하는 게 좋아서.
아, 예. 예.
일단은 전원은 잘 들어가는데 화면이
이게 끝이에요. 삑 소리가 나, 안, 삑 소리도 안 나고.
음, 삑소리도 안 나고.
예.
요거를 제가 뺀 이유는 여러 번 껐다 껐다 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얘네들이 특히 하드디스크는 껐다 껐다 하는데 무리가 가니까 일부러 그래서 뺀 거예요.
예. 예, 예.
음, 일단 화면 안 올라오네요. 네, 안 올라와요. 안 올라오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한번 바꿔볼게요.
혹시 <laughs> 가면 안 될까요?
예.
지금 저만 온 게 아니라.
아, 그러세요?
예, 잠깐.
일 분만 더 계세요.
예, 예.
예. 같이 증상을 봐야 나중에라도 오해가 없고 이래서.
아, 예, 그렇죠.
예.
음.
아니, 떴네.
어? 그래픽카드가 나갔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픽카드 다시 꽂아봐야 되겠는데. 이걸 껴서 안 뜨면 그래픽카드가 고장인 거죠. 뭐 그러면 문제가 커지는데. 가격이 많이 내리긴 했어도 그래픽카드가 비싸죠.
그래도 비싼데.
그래픽카드를 다른 컴퓨터에도 한번 꽂아보고 뭐 이렇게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어떻게 맡겨놓고 가실래요? 아니면은 예, 그러실래요?
아, 예. 해서 월요일 날 다시 한 요 시간쯤?
예. 그래서 일단 온, 테스트는 오늘 중으로 제가 해서 문자 남겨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래픽카드를 다른 보드에다 한번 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제가 팔 세대 메인보드에 팔 세대 씨피유를 설치했고요. 거기다가 메모리는 손님이 갖고 오신 거 G스킬 메모리 두 개 꽂았습니다. 손님의 그래픽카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갖고 있던 메인보드에 지금 꽂은 거고요. 어, 증상, 손님 컴퓨터에서 증상으로 봐서는 그래픽카드 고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확실하게 한번 확인해 보려고 지금 옮겨서 테스트하는 겁니다. 테스트 준비 다 됐고요. 전원 넣으면 바로 결과가 나옵니다. 전원 한번 넣어볼게요. 화면 안 뜨는데 키보드도 지금 살아나지 않네요. 지금. 어? 살아났다. 손님 컴퓨터에서 테스트했을 때랑 지금 증상이 동일해요. 지금 씨피유가 내장 그래픽이 있는 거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에다 한번 꽂아볼게요. 화면이 뜨나 안 뜨나. 예, 지금 내장 그래픽에다 연결했고요. 화면이 뜨겠죠? 지금 메모리는 손님 메모리 두 개 꽂아놨는데 손님 메모리는 정상적으로 지금 인식이 됩니다. G스킬 팔 기가 두 개. 그러니까 손님 메모리 이상도 아니고 메인보드 이상도 아니고, 아, 그래픽카드가 이상입니다. 그래픽카드 JETSTREAM 지티엑스 천칠십 슈퍼. 네, 지금은, 어, 촬영 다음 날인데요. 어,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제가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은 화면이 떠 있는 상태죠. 왜냐하면 그래픽카드를, 예, 제 걸 꼈거든요. 메모리도 손님께서 갖고 오신 메모리 G스킬 거 두 개 다 꼈습니다. 그리고 손님 컴퓨터에 원래 있던 저 하드디스크하고 저 에스에스디도 다 연결해서 부팅을 시켜보려고 하던 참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 하드디스크하고 저 에스에스디 외에 엠 닷 투형 에스에스디도 하나 지금 설치가 돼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윈도우는 지금 보고 계시는 저 엠 닷 투형 에스에스디에 설치를 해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부팅을 하다 보니까 좀 이상합니다. 부팅 순위에 보면 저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아예 안 나와요. 엠 닷 투 에스에스디의 모델 이름은 팔육공 에보거든요. 그런데 지금 바이오스상에서는 팔오공 프로에 지금, 예, 윈도우가 깔려있는 걸로 나오죠. 지금 이 에스에스디가 팔오공 프로로 보이는데 혹시 그래서 두 군데 다 윈도우가 깔려있나 싶어서, 어, 부팅 순서를 한번 바꿔보려고, 어, 이렇게 아무리 찾아봐도 이 팔오공 외에 다른 순위에 보면 저 팔육공이 없습니다. 저 팔육공 엠 닷 투형 에스에스디를 뺐다 껴보고요. 그리고 또 다른 컴퓨터에 껴서 한번 확인해보고 또 이렇게 해봐야 되겠네요. 팔육공 에보, 어, 사타형입니다. 사타형 이백오십 개짜리. 예, 역시 부팅 순위에는 안 잡히고 있고요. 지금 바이오스상에서도 저 에스에스디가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에스에스디 빼서 다른 컴퓨터에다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제 테스트 컴퓨터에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컴퓨터에서 인식은 된 것 같거든요. 어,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엠 닷 투형 에스에스디가 있는데 여기에 윈도우가 설치 안 돼 있진 않았겠죠. 분명히 윈도우 설치는 되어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이상이 없는데 메인보드에 또 저 슬롯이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하드디스크 하나, 에스에스디 두 개가 있으면 드라이브 영, 일, 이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가 안 나와요. 영하고 일, 두 개밖에 인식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손님의 그래픽카드는 다른 그래픽카드로 바꾸셔야 될 거고, 그리고 지금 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사용하기 위해서 메인보드까지 바꾸는 거는 조금, 예, 무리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그래픽카드는 바꾸시더라도, 어, 이 엠 닷 투형 에스에스디는 저처럼 이렇게 젠더를 이용해서 일반 에스에스디처럼 사용을 하시는 거를, 예, 권장을 드려야 되겠네요. 일단 급한 대로 씨디롬 케이블을 빼서 연결을 했고요. 그럼 바이오스에서 아마 인식이 되겠죠? 팔육공, 예, 인식되네요. 삼성 에스에스디 팔육공 에보 엠 닷 투. 어제 손님께서 어, 맡기고 가시면서 에스에스디도 뭐 고장이 나서 뭐 한번 손을 봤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마 에스에스디 고장이 아니라 저 엠 닷 투 슬롯이 고장이었던 걸 아마 오진을 한 것 같아요. 부팅을 팔육공을 한번 시켜볼게요. 부팅이, 야, 됐네요. 부팅이 됐습니다. 하드디스크가 지금 삼 테라짜리를 일 테라, 이 테라 나눠 놓으셨고, 지금 C 드라이브는 엠 닷 투형 팔육공이고 F 드라이브는 지금 팔오공 에스에스디, 예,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까 분명히 저 팔오공에도 윈도우 파일들이 있었는데 윈도우 파일이 있어서 부팅 시도를 하-, 했었잖아요. 지금 <laughs> 이 탐색기를 보니까 윈도우 파일은 전혀 없고 데이터만 들어있네요. 이 설치 파일들이 많이 엉켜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예. 지금 이 C 드라이브에만 윈도우 설치 파일이 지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드라이브가 여러 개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윈도우를 설치하면 파티션별로 나눠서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설치가 되면서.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네, 이제는 손님의 그래픽카드 테스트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픽카드가 너무 아까워서, 음, 고장이 나면 너무 아까운 그래픽카드라서 지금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건데요. 고장이 맞습니다. 지금, 지금도 화면이 전혀 안 뜨고, 네, 키보드는 살아있는 상태고요. 음, 이 그래픽카드를 다시 한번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저 엠 닷 투 슬롯까지 고장이 났다는 걸 알게 되었네요. 손님께서는 저 에스에스디가 고장이 났다고 생각하고 계셨는데 그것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정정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또 다음 날입니다. 촬영 삼 일차고요. 촬영도 삼 차 촬영입니다. 어, 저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인식이 안 되던 원인을 발견했습니다. 찾아냈어요. 엠 닷 투 에스에스디 고장도 아니고 뭐 메인보드의 슬롯 고장도 아니었어요. 저게 인식이 안 되던 원인은 바로 바이오스 설정이었습니다. 아, 그거를 우연히 제가 또 발견했는데 그 과정을 다시 한번 재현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은 보시다시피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분명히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바이오스상에서 인식이 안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엠 닷 투를 사용하면 SATA 단자가 뭐 죽고 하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보드에 따라서. 그래서 이것도 좀 그런 경우와 비슷한 경우가 아닌가 싶어서 제가 일단 엠 닷 투를 설치하고 다른 SATA 케이블들을 전부 뽑았습니다. 하드디스크, 에스에스디 그리고 씨디롬까지 SATA 케이블은 전부 분리해서 저 엠 닷 투만 꽂아놓은 상태에서 한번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아보려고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렇게 했더니, 어, 해결 방법이 우연찮게 나왔어요. 예, 그 과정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지금 SATA 케이블은 전부 제거된 상태에서 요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음, 꽂아봤습니다. 혹시나 저 SATA 단자를 전부 비워놓은 상태에서는 이 엠 닷 투가 인식이 될까 싶어서 한번 이렇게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포스팅 화면에 이런 문구가 떠요. 엠 닷 투 에스에스디 device is detected. 예. 엠 닷 투, SATA 타입의 엠 닷 투가 어, 인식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 인식이 되었대요. 그런데 그 밑에 문구들을 쭉 해석을 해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어, 엠 닷 투는 어, SATA 모드와 SATA Express 모드를 공유한답니다. 어, 그래서 only one SATA device could be activated. 그런데 그 둘 중에 하나만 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대요. SATA 방식의 엠 닷 투 아니면 SATA Express 둘 중에 하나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 밑에 보면 어, to use 엠 닷 투 device, 엠 닷 투 장치를 설치하려면 바이오스로 들어가서 바이오스상의 Advanced 메뉴 안에 Onboard Device Configuration이라는 항목에서 그 항목을 엠 닷 투로 바꿔주면 된답니다. 그러면 SATA 방식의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그런 메뉴가 뜨는 거거든요. 그러면 시키는 대로 바이오스로 들어가서 설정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바이오스 메뉴로 들어와서 Advanced 메뉴로 가라고 했죠. Advanced 메뉴 안에 예, 여기 있네요. Onboard device configuration. 이 안으로 들어가서, 아, 여기 있는 것 같아요. SATA mode configuration, SATA Express 엠 닷 투. 지금 보니까 이게 엠 닷 투가 아니라 SATA Express로 되어 있네요. 아하. 아까 나왔던 그 메시지에서 SATA Express 아니면, 어, SATA 모드의 엠 닷 투 둘 중에 하나만, 어, 지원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SATA Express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네요, 이게. 그러니까 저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인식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항목을 엠 닷 투로 바꿀 수가 있겠죠? 예, 엠 닷 투가 있네요, 밑에. 아, 엠 닷 투로 바꾸면 그러면 저 에스에스디가 정상적으로 인식이 되겠네요. 그럼 저장하고 재부팅을 하면서 다시 바이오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바로 잡히네요. SATA information에 엠 닷 투 삼성 에스에스디 팔육공 EVO 엠 닷 투 이백오십 기가. 예, 인식에 성공을 했네요. 역시나 배움의 끝은 없습니다. 어, 지금 이 제트 일칠공 보드면 연식이 한참 된 보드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알지 못하는 사실들이 좀 이렇게 아직도 많이 있네요. 아, 많이 반성하고 앞으로도 공부 <laughs> 더 많이 열심히 해서, 어, 이런 실수를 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님께서는 지금 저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일반 에스에스디로 바꾸는 젠더를 사용하시기로 했었는데, 어, 지금 이 변동사항을 뭐 있는 그대로 솔직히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컴퓨터 수리는 그래픽카드만 교체하는 걸로, 어, 그렇게 진행을 해서 손님께 안전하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 차 촬영까지 하게 되는 거는, 어, 이번 영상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저희 무지로 인해서 아주 큰 실수를 또 할 뻔했는데요. 그래도 너무 늦지 않게, 어, 이 사실을 찾아내고 또 알게 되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번 영상은 반성하는 마음으로, 예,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